자, 하나, 다시. 하나, 다시요. 하나, 손목, 손목, 예. 다시, 손목, 다시, 손목, 다시, 다시, 손목, 자, 다시, 손목 툭 떨어뜨려요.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그렇지, 손목 떨어뜨려요. 빠르죠? 달려들잖아, 지금 계속. 달려들잖아. 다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자꾸 이게 들어요. 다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그럼 라케트가 어디 있어야 돼, 지금?
아이고.
라케트가 지금, 그러니까 본인은 어떻게 하냐면, 라케트가 여기 있어. 공은 여기 있는데. 여기 있어야지, 여기. 라케트가 여기 있어야지, 여기 있어야지, 여기 있어야지, 여기 있어야지. 그렇지. 공이 내가 칠 지점에 가 있어야지. 손목. 그렇지. 그렇지. 손목. 다시 더 세워요. 다시 더 세워요.
아유.
다시 더 세워요. 다시. 다시 세워요. 다시. 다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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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다시. 그렇지. 그렇지. 다시.
아유.
또. 어딜 봐야 돼? 어딜 봐야 돼? 어딜 봐야 돼? 지금 어딜 봐야 돼? 눈으로 어딜 봐야 돼? 공 바운드를 봐야죠. 맞는 데를 봐야죠. 맞는 데를. 맞는 데 보고.
맞는 데를
그렇지. 자, 직선으로 쳐볼게요.
이쪽으로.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뭐가 잘못됐냐고요?
어. 왜 공이 절로 안 가?
아,
예.
글쎄요. <laughs> 방향.
왜 생각을 해. 그러니까 왜 절로 안 가냐니까? 공이.
라켓을 방향을 이렇게 틀어야 되나?
되게 간단한 거잖아. 절로 안 치니까, 절로 안 치니까, 어?
네.
절로 안 치니까, 어.
절로 치려고 하는데 이렇게?
그러면 지금 라켓 각이 어떻게 들어와야 돼요? 라켓 각이 어떻게 들어와야 돼? 어.
잘 모르겠어요.
라켓 각이 지금 여기 서봐요. 일로 와봐요. 자, 왔어, 공이. 저 칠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아, 지금 그렇게 누워 있어요? 제가?
그럼 내가 누워있어요?
<laughs> 네.
여기 왔잖아.
아, 세운다고 세우는데, 네.
그럼 절로 칠 거잖아. 그럼 라켓 면이 여기를 바라봐야지.
네.
이렇게 바라봐야 절로 이렇게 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이렇게 이쪽을, 이 면 자체가 저쪽을 바라봐야 이렇게 칠 수 있는 거잖아.
네. 네네.
그죠? 근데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절로 치려 그러면 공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어. 우선은 기본적으로 내가 방향을 절로 치려 그러면 이쪽 방향을 봐야 되는 거고, 절로 치려 그러면 이쪽 방향을 이렇게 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더 틀어, 이렇게 더 틀어야 되는.
그러니까 이 방향 자체가 저길 봐주는 이 각도가 나와야 절로 칠 수 있는 거지. 어? 어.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좀 뜨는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디 갔다요?
뜨?
이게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 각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안 뜨는 건 가는데? 이렇게 꺾으려니까 안 되지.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아, 네.
어. 그래서 숙여서서 들어오잖아.
빨리, 빨리, 빨리.
손목. 툭. 어. 그래. 어? 그러니까 이걸 안 하면 안 된다니까.
네.
절대로. 이걸 안 하면 여기 쓸 수가 없잖아.
손목.
그럼 뭘 써? 여기 쓰지.
네.
이걸 쓰면은 공이 각이 일로 꺾일 수밖에 없어. 이걸 이렇게 쓰기가 어렵잖아. 그럼 여기를 쓰려면 이 손목이 이렇게 돼 있어야지. 또 들어올 때. 그러면 지금 그렇게 해서 손목이 꺾이기가 되게 어렵죠.
네.
그러니까 뭘 해야 돼? 팔꿈치를 들어야지.
아, 이렇게.
어? 팔꿈치를 들어봐요.
어색해.
자, 일단 자, 봐봐. 서봐요. 똑바로 서봐요. 예. 자, 이렇게 해봐요. 예, 이렇게 해봐요. 예, 딱 세워봐요. 오른발 들어와봐요. 예, 라켓 이렇게 딱 세워봐. 예. 이렇게 했죠? 그럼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숙이지 말고 이렇게 세워봐.
음.
어? 그렇지. 이렇게 맞춰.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쏘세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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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이게 내려가면 이게 힘들잖아. 봐봐. 아니, 여기 빼. 응. 응. 힘을, 아니, 엄지를 꽉 잡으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놓고, 내려. 그렇지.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자. 그럼 어디로 보내야 돼? 자. 그래, 어? 어. 다시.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지금은 가요, 안 가요?
가요.
그죠? 어. 다시. 또 어디로 가야 돼요? 자. 다시, 더, 다시. 다시 더. 다시 더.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더. 다시. 더 뒤로 왔을 때 쳐봐요. 공이 더 뒤로 왔을 때 그냥 이렇게 놓고 있으라니까. 어. 그래. 뭐 이렇게 많은 걸 하려고 그러지 마. 그냥 여기서 요것만 꼭 까딱거리면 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너무 공이 있으면, 어? 내 라켓가 이렇게 맞잖아.
네.
이렇게 넘긴다, 이렇게 넘긴다고 생각해 보라고. 자. 다시. 어. 이러면 어딜 맞히는 것 같아, 지금?
옆에. <laughs>
여기는.
위쪽.
뭐가 달라? 이거랑. 자. 이게 왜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요게 넘어가야지, 요게.
이게 내려가, 아.
그지? 이게 넘어가야지. 여기서, 예, 이게 넘어가야 되는데 왜 여기서 요게 넘어가?
여긴 그대로 놔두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자꾸 이렇게 라켓 각이 이렇게 꺾이는 거지. 이렇게 있으면 요게 넘어가야지. 그렇지.
와, 이 손목은.
그래. 그렇지, 더. 그렇지. 손목 툭. 그렇지. 그렇지.
끝에서 이렇게 넘겨봐. 예.
아유, 이거 자꾸 나와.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더. 더.
아우.
자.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렇게. 이렇게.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그래. 어? 여기서는 이게 나왔네. 요거를 이렇게 여기잖아.
네.
뒤에서 약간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이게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모양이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 라켓 끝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어? 이 끝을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요 손가락 잘 봐.
네.
요 손가락 잘 봐. 이렇게, 그 다음에 엄지를 툭. 어? 요거를 당기고, 엄지를 툭.
두.
어? 어.
두.
그렇지. 이걸 당기고, 맞을 때 엄지를 툭. 어?
두.
어.
두.
당기고, 그렇지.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자, 당기고, 다시. 당기고, 그렇지. 더. 당기고, 그렇지. 당기고, 그렇지. 당기고, 그렇지. 당기고, 다시, 다시, 당기고, 그렇지. 더. 손목 투. 다시. 공에 어디를 맞추라고요? 공에 맞추는 부분을 잘 봐요.
아유.
자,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해봐요. 자, 이렇게 해봐요. 자, 시작. 절로. 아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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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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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공 저쪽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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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약간 이쪽을 타고 나가는 느낌. 그렇지. 더 타고 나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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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러면 지금 공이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요?
여기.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약간 밑에 맞아야지. 그래야 이렇게 가지. 여기 맞으면 이쪽으로 가잖아요. 약간 이쪽 맞아야죠. 그러면 들어와서 약간 이쪽으로. 어? 자, 똑같이 넘겨.
아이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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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라켓 끝이 어떻게 끝나야 돼요? 일로 와봐요. 줘봐요. 저한테. 줘봐. 그러니까 톡 줘봐, 이렇게. 이렇게 끝난다고, 자꾸. 어? 이렇게 끝나야 된다니까. 어?
이렇게 끝나야 된다고요?
이렇게 끝나야지.
이렇게?
이렇게 끝나야죠. 에? 이렇게 끝나야죠. 그죠? 이렇게, 에? 이렇게. 그러면 끝날 때 어떻게 끝났어? 이렇게 끝났잖아.
네.
그지? 다시. 이렇게 끝났잖아. 그죠? 어? 이렇게. 저쪽은 어떻게 끝났어요? 그죠? 어? 안녕하세요. 어떻게 끝났어요? 그죠? 어떻게 끝났어요? 어떻게 끝났어요?
이렇게랑 이렇게랑
그치? 어. 공을 맞추고 가는, 내가 공이 있으면 이렇게 공을 맞추고 가는 부위를, 이렇게 부위를 내가 알아야, 여길 맞췄냐, 여길 맞췄냐를 알아야 된다니까, 지금. 어딜 맞췄어, 지금? 어딜 맞췄어? 어? 자, 어딜 맞췄어? 그지? 그러니까 맞추고 가는 지점이 어디냐, 이거야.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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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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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거에 따라서 방향이 달라지는 거군요.
공이 이렇게 맞추고도 여기로 칠 수 있어. 그치만 이렇게 치면은 공이 안으로 꺾여가는 각이잖아, 지금. 그래서 상대방이 치기가 가까운 거 아니야. 공이 이렇게 빠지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빠지게 만들어야 되는데, 응?
이제 더 넘겨. 확, 확 넘기라니까. 해봐. 그냥 저쪽 바깥으로 쳐낸다 생각하고 확 해보라고. 더 틀어, 더.
더 틀어.
그래. 그냥 확 틀어봐, 더. 그래, 더 저쪽으로 확. 그래. 이렇게 틀어주라니까, 확. 그렇지, 더. 에? 지금 어떻게 끝났어? 그래. 그게 잘못된 거라고, 지금. 자.
헷갈려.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렇게 해봐, 그렇게 해봐. 그렇게라도 해봐봐. 예. 또, 천천히. 다시. 내 라켓가 공이 날라오면, 아, 여기를 맞추고 지나가야겠다 생각을 해주라고. 이렇게 맞춰야겠다 생각을 해주라고. 더. 지금도 지금 라켓 끝이 자꾸 이게 들어오잖아. 또, 어떻게 끝났어? 아니, 이렇게 해보라니까요? 확?
하고 싶어요. 이야.
아니, 팔을 이렇게 돌려야지 되지.
바보 같아. 이야.
그래, 그래. 그렇지.
아이고. 아니야? 이야.
더 절로 쳐봐요.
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내보내봐요. 절로 내보내보라고.
아, 네.
예. 더 내보내봐. 그래, 더 내보내봐, 더. 더 내보내봐요. 어떻게 하면 절로 나갈까? 내보내보라니까. 절로 내보내봐. 이렇게 내보내보라고, 이렇게. 아, 내보내보라니까?
<laughs> 내보내봐. 야!
각도를 본인이 이렇게 맞추는지 일자로 맞췄는지 이렇게 맞췄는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되겠어. 그냥 지나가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이 표면을 맞추려고 자꾸 생각을 해주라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니까?
뒤로 꺾어.
그래, 그렇게 넘어가야 된다고, 지금처럼. 그래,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니까? 더, 어? 그래, 그냥 이렇게 확 비틀어. 그래, 그냥 이렇게 확 비틀어봐, 더. 아, 이게 아니라, 아, 진짜 답답하네.
<laughs> 아니. <laughs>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예. 이렇게 해봐.
아, 왜 이게 <laughs> 이렇게 안 어색하지?
아니, 공이 있잖아.
네.
상상을 해야지.
네네.
이렇게 있잖아요.
네.
자, 해봐요. 자, 공이 이렇게 있어. 해봐. 어딜 맞췄어, 지금?
<laughs> 여길 맞춰야죠. 이쪽을 맞춰야죠. 그래야 저쪽으로 가지.
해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스윙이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그죠? 라켓가 어떻게 돼, 당연히.
누워야지.
그냥 이쪽을 맞추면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이렇게 맞추니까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맞추라고, 이렇게. 자꾸 일로 갈라 그러지 말고 여기를 맞춰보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맞춰봐, 이렇게.
위에를
이거는 이거 여기 맞추면 끝난 거야. 더 할 게 없어. 이거만 맞추면 끝이야. 에? 그래. 그렇게 이렇게 맞춰보라고. 어. 지금 맞췄어요? 안 맞췄어요?
안 맞췄어요.
그래. 이렇게 맞춰보라고. 어. 그래. 스스로 알아야지. 아, 내가 이쪽을 맞췄구나라고 확신이 들어야지. 어?
아이고!
또 여기 넘겨. 맞췄어? 안 맞췄어?
맞췄는데.
아, 어려워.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보라고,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이렇게. 에?
연습을
해봐요. 맞췄어요? 안 맞췄어요, 지금? 맞췄어요? 안 맞췄어요?
잘 안 맞춘 것 같아요.
맞춘 것 같아? 안 맞춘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왜 못 맞추냐고. 이렇게 맞춰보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이렇게 맞춰봐.
이렇게?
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맞춰보라니까요. 해봐요. 예, 해봐. 그렇게 맞춰보라고, 더. 예. 그렇게 맞춰보라고. 공이 왔어. 그렇게 맞춰보라고, 더. 아, 그걸 맞춰야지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네네.
딴 게 없어. 그것만 맞추면 끝나는 거야.
연습하겠습니다. 네. <laughs>
내가 뭐 더 이상 얘기해 줄 게 없어. 이쪽을 못 맞추면 이거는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네네네.
어?
다음 시간까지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걸 계속 이렇게 맞추는 면을 연습을 해야지. 왜 맨날 이렇게만 쳤기 때문에 어색할 거라고, 이게.
네네.
내가 이렇게 맞춘다고 생각해도 이렇게밖에 안 돼, 지금. 그러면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연습을 해야지, 공에.
네.
그렇게 맞추는 연습을. 그렇게 그대로, 지금처럼.
네.
어? 봐봐, 그대로 해봐. 서봐, 똑바로 서봐. 자, 왔어? 그대로. 그래, 그렇게 막, 이렇게, 더, 이렇게. 그래, 그래. 더, 확. 다시. 그래, 그렇게 맞추는 연습을 해야지.
네.
그래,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맞춰야지, 이렇게.
감사합니다.